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랜드로버 디펜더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유리막 코팅 작업, 피피에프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 작업은 하버캠프 세라믹 본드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전면이랑 선루프는 이십 퍼센트, 측면과 후면 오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비는 부위 없이 꽉 채워서 작업 진행했고요. 필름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세라믹 본드 이십 퍼센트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 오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삼 열 쪽에 있는 사파리 글래스 역시 피피에프 썬팅 작업 진행을 했고요. 선루프 이십 퍼센트 농도로 마찬가지로 비는 부위 없이 꽉 채워서 작업 진행했습니다. 피피에프는 오 종 피피에프 진행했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이랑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트렁크 lid 부분이랑 주유구 캡 부분 피피에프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 도장면에 유리막 코팅 작업 함께 진행했습니다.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티타늄 코팅제 브이투 프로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랜드로버 디펜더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